아이가 대답을 잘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의문사 때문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이지아이.
안녕하세요. 이지아이 이지쌤이에요. <laughs> 오늘은 우리 아이에게 의문사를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이가 단어도 많이 알고 몇 가지 문법적인 개념들도 익힌 것 같은데 일상생활에서의 대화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아이의 머릿속에 의문사의 개념이 명확하게 잡히지 않아서 그럴 때가 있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면 우리 아이의 언어와 인지 능력을 넓히는 데 도움이 꼭 되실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의문사가 무엇일까요? 의문사는 단어 그대로 궁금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궁금한 게 다양하거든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것이 궁금하기도 하고 어떤 장소가 궁금하기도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나 어떤 방법, 또 어떤 이유가 궁금하기도 하죠. 이럴 때 우리는 의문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이에 대해 물었을 때 아이도 이 의문사에 대한 개념이 머릿속에 정확히 있는 상태여야지 그에 알맞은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다양한 단어를 아이가 알고 있을지라도 의문사의 개념이 없으면 제때제때 답이 나오거나 실생활에서 의문사를 사용하는 양이 별로 없게 됩니다. 의문사 중에서도 누구는 어른들이 비교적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 주시는데 어디, 이 어디 단계부터 조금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의문사 중에서 어디의 개념을 아이에게 알려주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어디라는 의문사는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 중에서도 장소라는 개념과 연결되어 사용됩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평상시 말을 할 때 어디를 잘 쓰고 또 상대방이 말하는 어디 관련 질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르쳐 주어야 할까요? 바로 첫 번째 단계는 이 어디라는 개념이 장소의 개념이다, 공간의 개념이다 라는 이 사실부터 아이에게 알려주어야 하는 거예요. 이지쌤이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했다고요? <laughs> 그런데 우리 아이의 입장에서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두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여러분 우리가 신는 실내화는 보통 어디에 있죠? 네, 신발장에 있어요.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이에요. 변기는 주로 어디 있죠? 네, 화장실에 있어요.
우리 아이가 제가 방금 말했었던 실내화, 신발장, 변기, 화장실이라는 단어를 모두 알더라도, 그리고 선생님이나 엄마와 함께 어디 있지? 라는 연습을 몇 번 했었더라도 이게 일반화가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이 장소의 개념이 아이의 머릿속에 잘 잡혀있지 않아서일 수 있어요. 우리는 신발장이라는 공간도 하나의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또 화장실이라는 공간도 하나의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하지만 아이의 입장에서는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께서는 신발장과 화장실, 이 두 공간의 차이가 조금 느껴지실까요? 공간의 개념을 나타내는 다양한 단어들은 눈에 보이기는 하지만 이 공간이라는 게 명확하게 구획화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가 있을 수 있는데, 또 대화를 하다 보면 이 우리 집이라는 공간이 더 나뉘어질 수 있어요. 거실, 안방, 부엌, 또 이거를 더 나눠보면 책상 위, 책장, 정수기 옆 등등. 아이가 앞서서 언어 발달이 이루어지면서 보다 어렸을 때 배웠던 사과, 호랑이, 신발, 냉장고 이런 단어들은 그 개념이 단어와 이 물건, 아이템이 1대1로 딱 매칭이 되니까 아이가 비교적 익히기가 쉬워요. 그래서 의문사 가운데서 누구의 개념도 비교적 의문사들 중에서는 아이가 빨리 익힐 수 있는 편이죠. 그런데 이 공간에 대한 개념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집만 하더라도 줄로 긋듯이 이렇게 딱딱 나뉘어져 있는 것은 아니다 보니 아이가 이것을 범주화해서 머릿속에 개념을 정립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이나 선생님이 어디 질문을 통해서 아이의 표현을 확장시켜주고자 할 때 아이는 어떨 때는 잘 대답하기도 하고, 하지만 어떨 때는 조금은 모호한 개념으로 인해 막히는 모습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지쌤의 이야기가 이해가 되셨다면 이번에는 아이에게 어떻게 이 어디를 알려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게요. 우리 어른은 이게 어렵지 않은데 아이는 아직 공간의 범위를 딱딱 개념화하고 또 그 공간을 그렇게 나누기에 어려울 수 있다는 말씀을 앞서 드렸어요. 그래서 저 이지쌤은 이러한 아이들에게 의문사 어디 개념을 알려줄 때 비교적 작은 공간과 큰 공간 중에 큰 공간의 종류에서 아이가 개념을 충분히 익히게 하고 이후 천천히 공간의 범위를 좁혀서 아이에게 알려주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방법은 이래요. 먼저 아이가 정확하게 이미 머릿속에 공간적인 개념이 있는, 이미 그 개념을 가지고 있는 장소들의 실제 사진 그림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공간의 개념이 명확할 수 있는 장소들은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아이가 그곳에서 하는 활동이 명확하고 공간이 분리가 되어서 구획이 잘 나뉘어져 있으면 아이들이 보다 받아들이기 쉬워요. 또 평상시 아이가 자주 접하는 곳이어야 하겠죠? 사진으로 봤을 때 딱 공간의 개념이 느껴지고 상징적인 곳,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아파트의 놀이터라든지 화장실, 할머니 집, 주차장 같은 곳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에요. 아이의 머릿속에서 상징적으로 공간이 명확하게 인식될 수 있는 곳이요. 두 번째, 아이에게 초반에 어디 개념을 가르칠 때는 어디라는 질문과 무엇이라는 질문이 혼동될 수 있는 단어들은 우선 피해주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은 엘리베이터 사진 같은 경우, 엘리베이터는 우리가 어디에 있지? 라는 질문에도 엘리베이터라고 대답이 되지만 사진으로 봤을 때 이게 뭐지? 우리가 뭐 탔지? 라고 묻는 무엇의 질문에도 충분히 대답이 가능하잖아요. 이런 단어들은 이제 조금 피해 주시는 것이죠. 즉, 공간의 개념이 아이 입장에서 명확하게 그 공간으로 느껴지는 단어들의 사진으로 준비하셔서 아이에게 충분히 어디 질문을 해줌으로써 어디라는 말이 들어간 이 의문사 질문이 공간이나 장소를 묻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아이가 지속적으로 느낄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가 자주 가는 곳의 실제 사진을 가지고 충분히 연습이 되었을 때 이제는 조금 더 좁은 공간에 대해서 아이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어요. 이제 우리 집을 부엌, 거실, 안방 등으로 나누어서 연습을 하거나, 그리고 그런 연습이 계속 더 진행돼서 이후 아이가 발달이 이루어지면서 위치에 대한 개념도 이해가 되었다면 조금 더 공간이 좁아져서 책상 위, 책상 아래 등으로 아이 머릿속에서 이 일정한 공간이라는 것을 스스로 구획해 나갈 수 있는 연습을 도와주시는 것이죠. 네, 오늘은 의문사 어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았어요. 어른과 달리 아이는 공간의 개념이 비교적 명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우리가 자연스럽게 떠올리고 바라보며 머릿속으로 구획짓는 그 공간이, 그게 이미 머릿속에 되어 있어서 던지는 그 질문이 아이의 머릿속에서는 어려움으로 다가온다고 파악이 되셨다면 오늘 이지쌤의 팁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 이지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